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아주 간단하게 두 가지 기술을 여러분들한테 새로운 기법입니다. 지금까지 발표하지 않았던 새로운 기법인데, 일단 사고철입니다. 돈 안 되는 겁니다. 비아봐야 돈도 안 되는 겁니다. 근데 우리가 사고 쳤을 때 어떡합니까? 물려주는 것보다 <laughs> 안 물려주는 편이 낫죠. 자, 지금 여기 보시면은 이 자켓인데 보면은 색상이 이상해지죠. 요거는 보면은 나일론에다가 비닐 코팅을 한 겁니다. 위에 반짝반짝하죠. 요 부분이 반짝반짝한데 요거는 반짝반짝한 게 하나도 없어요. 싹 다 녹아붙습니다. 이 허옇게 된 게 지금 비닐이 녹은 자국입니다. 비닐이 녹고 코팅이 완전히 벗겨진 거예요. 요거는 완전 코팅이 돼 있고, 이렇게 비닐이 코팅이 된 이유는 보니까 볼펜 자국이 있어가지고 볼펜을 지우기 위해서 볼펜 킬러를 갖다 발랐답니다. 그러다 보니까 볼펜 킬러에 가지고 이 비닐이 녹아본 겁니다. 비닐이 녹아가지고 이렇게 허옇게 까진 거예요. 그러면 이게 지금 솔직히 너무 많은 양입니다. 이게. 이럴 때에 우리가 비닐 코팅을 어떻게 해야 될 것인가. 자, 이 비닐 코팅을 제가 하는 방법을 여러분들이 가지고 계신 약품으로 비닐 코팅과 염색을 같이 한번 해볼 거예요. 먼저 스카이 001, 이 스카이 001과 그리고 안료 제거제, 안료가 이 아크릴 염료, 초록색과 노란색, 그리고 이런 종지 하나. 지금 여기 보면은 반짝반짝하죠? 빛이 납니다. 근데 빛이 사라졌고 허옇죠. 그럼 이건 일단은 허옇게 된 거는 색으로 가지고 덮어야 돼요. 그러면 이 똑같은 색을 일단 만들어야 돼요. 만들어 가지고 이 스카이 001이 여러분들 사용해 보셨으면 알겠지만은 발라놓고 시간이 한 10분 정도 경과되면은 그 부분이 고착이 되면서 반짝반짝해집니다. 그러면 이렇게 혹시나 약품을 잘못 써가지고 비닐 코팅이 벗겨졌다 그러면은 요걸 가지고 코팅을 해주는 겁니다. 코팅할 때 색을 만드는 거예요. 자, 그러면은 색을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먼저 초록색을 조금만 넣고 그 다음에 노란색. 지금 이거 보시면은 여러분들 보실 때 완전 초록색이 아닙니다. 노란색이 약간 섞인 초록색입니다. 이게. 그러니까 여기다가 이렇게 노란색을 섞어주고, 자, 여기에 물 대신에 스카이 001입니다. 자, 이걸 섞고 지금 보세요. 우리 이영호 국장님 어때요?
예. 아, 예.
색깔이, 자, 초록색인데 한번 발라봐야 돼요.
초록색으로.
발라봤을 때 색상이 지금, 자, 발랐을 때 진하죠?
예.
이 색보다 진하니까 보면은 노란색이 모자래요. 지금 노란색을 좀 더 넣어주겠어요. 자, 색이
연해지니까.
연해졌죠?
예.
일단 연한 거는 여러 번 바르면 진해지잖아요.
예.
일단 이 색보다는 이 색 맞잖아요.
예.
여러분들이 볼 때 초록색이면 다 초록색이 아니고 초록색 속에도 노란색이 섞이면 이런 색이 나오는 거예요. 자, 여기서 요 한 부분만 전체 다 하려면 시간이 많이 걸립니다. 그러니까 요 한 부분은, 요거는 어디까지나 테스트 하는 겁니다. 테스트 하는 거니까 여러분들 보시고 요걸 그대로 따라서 앞으로 요런 사고가 일어나면은 하시라는 거예요. 혹시나 코팅이 된 곳에 볼펜이 묻었다든지 할 경우에 그걸 지우다가, 자, 요렇게 바르고, 지금 요분 클로즈 하세요. 자, 지금 보면은 한번 바르고 드라이기로 말리고, 자, 지금 보면은 말른 거예요. 지금 한번 만져보세요. 말랐죠?
예.
말라고 광택이 납니까, 안 납니까?
납니다.
나죠? 그런데 밑에 아직 허연 게 그거 있어요.
예.
그러면은 몇 번을 더 발라주는 거예요.
조금 덜 말랐어요. 일단 지금 돌아오고 있죠.
예.
지금 이렇게 보면 모르는데 이렇게 갖다 대면은 보세요. 이렇게 색깔이 거의 광택이 나죠.
예.
광택도 나고 올라오고 있죠. 이 코팅이 되는 거예요. 코팅이 되는 거니까 이걸 전부 다 해야 돼요.
예.
그리고 이 부분을, 하얀 부분을 지금 비닐이 남아 있어서 그래요. 맞죠?
예.
이 비닐 더 없애버리는 거야. 뭐냐? 볼펜 킬러로 녹았으니까 볼펜 킬러를 완전히 해서 닦아내보면 됩니다. 닦아내고 그러면 광택은 다 사라지겠죠.
예.
사라지고 나면 광택 올리는 거는 아주 쉽잖아.
예.
이거로 넓은 붓으로 해가 발라주면 돼요.
예.
그래서 자, 여러분 다시 한번 얘기하겠습니다. 지금 허연 부분에다가 색깔을 올리려니까 몇 번을 칠해야 되고 두꺼워집니다. 그랬을 경우에는 금방 얘기했지만은 볼펜 킬러라고 가지고 이게 녹았으니까 볼펜 킬러를 수건에 묻혀가지고 이 허연 부분을 닦으세요. 닦으면은 이 허연 부분이 완전 다 허연 게 뭐겠습니까? 비닐입니다. 비닐. 다 녹겠죠. 그러고 나서 사라진 광택은 스카이 001로 발라서 해주면 됩니다. 여기서 하나 문제가 있습니다. 뭘까요? 스카이 001이 세탁하면 없어진다는 사실. 그러니까 어디까지나 이거는 옳은 사고 처리 방법은 아닙니다. 그런데 부분적으로 적게 됐을 때는 물론 드라이클리닝에서는 없어지지 않습니다. 스카이 001 성분이 물에서 제거되는 거지 기름에서 제거 안 되니까 그렇게 아시면 됩니다. 그리고 앞으로 이런 사고 났을 때 간단하게 이렇게 색을 맞추어서 올려준다 하시면 됩니다. 그럼 또 한 가지 그 옷 좀 주세요. 티. 지금 이 티는 면인데 다른 곳에 한 서너 군데 돌다가 <laughs> 저희한테 온 겁니다. 왔는데 여기 보면은 잉크가 많이 묻어 있죠. 면이다 보니까 색상이 있다 보니까 이걸 뭔가 뺄 수가 없어요. 뭐 표백제를 쓴다든지 그렇게 하다 보면 어떻게 되겠어요? 이 부분 탈색이 됩니다.
탈색.
허옇게. 그러면은 그러고 스파팅해서 불 수도 없어요. 불면 어떻게 되겠어요? 미어지죠.
미어지지.
그래서 지금 이 부분하고 똑같이 이 부분이 없어진 겁니다. 뭐 기계적인 장비를 하나도 쓴 거 없어요. 그 볼펜 킬러, 안료 제거제, 예, 줘보세요.
이 안료 제거제는 염료 제거나 하는 겁니다. 요거를 여기에다가 한 시간에 한 번씩 밑에다가 수건을 받쳐놓고, 지금 이 안에 보면은 이렇게 수건을 받쳐놨어요. 수건을 받치고 탁자에 놓고 그냥 시간 날 때 이렇게 자, 이렇게 뿌려주고 그냥 내비두세요. 뭐 액션도 필요 없어요. 이대로 두고, 자, 한 시간 후에 또 와서 안 발라주고, 한 시간에 한 번씩만 발라주고 3일 해야 됩니다. 탈색 하나도 안 됩니다. 탈색 하나도 안 되고 서서히, 이거는 스파팅을 할 수 없는 섬유, 그리고 색상, 이런 경우에는 이렇게 자연스럽게 그냥 시간과의 싸움이에요. 우리가 볼펜 제거를 해봅니다. 볼펜 제거를 하다 보면 결국 마지막에 잔여물이 안 남잖아요. 그죠? 그 잔여물을 제거 못하죠. 간단하게 그 잔여물은 너무 성급하게 빼려고 하지 마세요. 물론 색깔이 바탕이 흰색이라든지 하면 괜찮습니다. 하지만 이렇게 색상이 있는 옷이라든지 이런 경우에는 물론 과망간산 처리로도 하고 뭐 하겠지만은 위험이 따릅니다. 그러니까 위험이 따르지 않게 안전하게 잔여물을 뺄 수 있는 방법은 이 안료 제거제를 가지고 이렇게 시간 날 때마다, 그럼 거의 다 한 이틀에서 3일 정도 하면 제거가 다 됩니다. 저 옆에 요거는 내가 이틀 한 겁니다. 이틀. 자세히 클로즈업 한번 해보세요. 여기 요 부분 지금 보면은 약간 남아있죠. 약간 남아있습니다. 한 세 번만 더 뿌려주면 완전히 100% 딱 지울 거예요. 이 정도만 해도 거의 괜찮은데, 이건 다른 곳에서 벌써 몇 작업을 하다가 색깔을 이렇게 탈색을 시켜온 거예요. 요거는 다른 곳에서 탈색을 시킨 겁니다. 제가 시킨 거 아니고. 그러니까 요렇게가 가장 색깔을 탈색을 시키지 않고 안전하게 볼펜 잔유물 제거하는 방법입니다. 오늘 이렇게 두 가지 장기술이죠. 장기술. 이는 큰 기술은 아닙니다. 하지만 여러분들이 꼭 이런 장기술이라도 알아놓으면은 볼펜 제거하고 비닐 코팅이 벗겨졌다, 이럴 경우에는 앞으로 다 처리할 수 있을 겁니다. 오늘 이영호 국장님 옆에 와주셨는데 뭐 어떻습니까?
예.
보니까 할 수 있겠죠?
아, 예, 할 것 같습니다.
말로 말고, 말로 말고, <laughs> 말로 말고.
아주 쉽네요.
이거 무슨 기술입니까 이게?
<laughs> 아주 쉽네요.
제일 편한 거예요.
아, 예. 그러니까 그냥 이 스카이 001로 했을 때는 눈가림식으로 결론을 하는 거죠.
그렇죠. 근데 요거는 볼펜, 마지막에 볼펜 잔유물 제거가 상당히 힘들어요.
예.
그걸 빼다가 탈색을 시키거든. 그래서 이런 식으로 하면은 색깔 있는 옷도 탈색을 시키지 않고 간단하게 볼펜 제거를 하는 겁니다. 자, 오늘 이상입니다. 바이바이.